안녕하세요. 주식애소리의 애솔입니다. 네, 푹 찌는 더위 속에 주말 잘 보내고 계시죠? 우리 다음 주에는 정말 슈퍼 상장 위크라고 할 수 있어요. 오 일 내내 하루도 정말 쉬지 않고 증시에 입성하는 종목들이 계속 있습니다. 월요일에는 한중엔시에스, HMC아이비제 칠 호, 미래에셋비전스팩 육 호까지 세 종목 동시상장 일정이고요. 화요일에는 에스오에스랩, 그리고 수요일에는 한국 제십오 호 스팩, 목요일에는 하이젠 알앤엠, 금요일에는 에이치브이엠. 네, 매일매일 돈 버는 주간이다 생각하고 설레는 마음으로 맞이하면 될 것 같은데 그만큼 월요일 시작이 너무나 중요하겠죠. 한 주의 분위기를 결정하는 출발이 될 테니까요. 과연 어떨지 상장의 체크포인트들 짚어보겠습니다. 한중엔시에스부터 볼게요. 이에스에스 냉각 시스템을 책임지는 회사였죠. 국내 최초로 공랭식이 아닌 수냉식 냉각 시스템을 상용화한 기업입니다. 최근에 계속 전력수요 급증에 대한 부분이 이슈가 되고 있기 때문에 이런 전력수요 불균형을 해소할 수 있는 그런 것들 관심을 갖는 게 좋겠습니다. 자, 공모가는 삼만 원, 아이비케이 투자증권에서 배정을 받았고요. 최종 배정 내역부터 확인을 해보면 우리 사주 미달이 없었고요. 기관 투자자 미납도 없었습니다. 최종적으로 확약 비율은 이십 점 팔사 퍼센트로 잡혔는데요. 수요 예측 때 십이 점 사사 퍼센트에서 크게 늘어나지는 못한 모습입니다. 좀 많이 아쉽기는 하네요. 적용을 해서 최종 유통 가능 물량을 계산을 해보면 주식 총수의 이십육 점 오사 퍼센트로 감소하고요. 공모가 기준으로 육백구십칠억 원 정도의 규모입니다. 가볍지 않고 뭐 아주 무겁지도 않은 그저 그런 사이즈 정도겠고요. 상장일에 매각 가능한 주체별로 비중을 따져보면 기존 주주가 사십사 점 사구 퍼센트를 차지하고 국내 기관이 삼십팔 점 이구 퍼센트로 뒤를 따르고요. 그 다음에 일반 청약자 십칠 점 이이 퍼센트 순서입니다. 네, 그래서 기존 주주와 확약을 걸지 않은 기관 투자자들, 이들이 상장일 던지는 물량을 얼마나 잘 받을 것이냐, 매수세가 얼마나 잘 받쳐줄 것인가, 이게 문제가 될 것 같아요. 자, 상장일에 매각 가능한 물량을 보유하고 있는 기존 주주는 기타 주주라고 뭉뚱그려서 표기가 되어 있는데요. 아무래도 대부분은 코넥스 시장에서 이미 거래한 주주들이 아닐까 싶습니다. 요게 코넥스 시장에서 코스닥 시장으로 이전 상장을 하는 종목이기 때문에 그렇다고 하면 차트를 봤을 때요. 사실 공모가보다 낮은 가격, 삼만 원보다 아래에서 거래한 기존 주주가 훨씬 많긴 합니다. 이들이 상장일의 가장 큰 리스크 요인이 되기는 하는 거죠. 다만 다른 일반 종목에 비해서 이번 코넥스 이전 상장인 한중엔시에스는 상장일 유통 물량이라든지 뭐 그 안에서 기존 주주가 차지하는 비중 이런 것들이 뭐 일반 종목에 비해 뒤처지는 조건이 아니었기 때문에 절대. 그래서 특별히 단점으로 더 부각되지는 않겠습니다.
자, 우선 코넥스 이전 상장은 상장일의 기준가를 계산하는 공식이 따로 있다고 했었잖아요. 혹시나 그 공식의 적용을 받게 될지 아니면 공모가 그대로 기준가가 그냥 될 것인지 그건부터 확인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유월 이십일일 코넥스 마지막 거래일의 종가는 오만 오천 원으로 마감했습니다. 공모가 대비해서 팔십삼 점 삼 퍼센트 높은 수준인데요. 괴리율은 좀 꽤 벌어져 있는 상황이라고 할 수 있죠. 제가 계산을 해보니까 코넥스 시장 가격이 사만 이천이백구십 원이에요. 그래서 공모가보다 사십일 퍼센트 정도가 높습니다. 즉 삼 번에 해당이 되기 때문에 코넥스 기준가의 예외를 적용받게 되고요. 기준가는 그냥 공모가로 시작을 하겠습니다. 근데 기준가 마법이 없다고 해서 실망할 필요가 전혀 없다고 말씀을 드렸죠. 이렇게 괴리율이 높아서 공모가가 그냥 기준가가 된 케이스들의 성과가 훨씬 더 좋았거든요. 유투바이오, 빅텐츠, 시큐센, 이노진, 툴센, 레몽레인. 대표적으로 이런 케이스에 해당하는 코넥스 이전 상장이었고요. 특히나 보시면 최근에는 괴리율을 넘어서 상장일에 더 올라가는 흐름이 연속됐습니다. 이 중에 시큐센부터는 상장일의 가격 제한폭 확대된 적용을 받은 거거든요. 그 이후에 빅텐츠, 유투바이오도 마찬가지였고요. 가격 제한폭이 확대된 이후에는 상장일 고가가 괴리율을 훨씬 넘어서서 막 코넥스 이전 상장도 좀 다시 봐야 된다라는 분위기를 만들어줬었어요. 그래서 한중엔시에스에 대한 기대감이 좀 높아지기도 하는데 한 가지 변수가 있습니다. 그동안은 다 유통가능 금액이 백억 원 또는 이백억 원대로 아주 가벼운 종목들이었거든요. 근데 한중엔시에스는 유통가능 금액이 육백구십칠억 원으로 가볍진 않잖아요. 그래서 최근에 요 몇 개처럼 예상보다 막 훨씬 더 오르는 그런 흐름은 기대하기 어려울 수도 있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늘 해보듯이 내 맘대로 주가 계산을 할 텐데요. 요즘의 종목들이 죄다 이십육 년 추정순이익을 기반으로 공모가를 산정을 했었죠. 그래서 주당 평가가액을 미리 계산을 해볼 때도 계속해서 이십육 년 추정순이익을 할인 없이 그대로 적용을 하고 있어요. 한중엔시에스도 마찬가지로 이십육 년 예상순이익인 이백팔십육억 원을 썼습니다. 비교 기업들의 이십삼 년 온기순이익 기준으로 평균 퍼 이십사 점 영구 배를 적용을 했고요. 그러면 주당 평가가액은 약 칠만 팔천칠백이십칠 원으로 계산이 되거든요. 공모가보다 백육십이 퍼센트 높은 수준. 당연히 좀 공격적인 수준이기는 하고요. 그래도 어느 정도 감안을 해서 생각해 볼 때 더블 이상을 기대해 볼 수도 있지 않겠나 싶습니다. 그리고 가장 최근에 더벨의 기사를 좀 참고해서 보면요. 한중엔시에스 연매출 이천억 원 상회 기대감이라는 제목의 기사가 있거든요. 이천억 원이라고 하면 회사 측이 제시한 추정치보다도 더 높은 수준입니다.
요게 핵심 고객사인 삼성 에스디아이의 신제품에 탑재되는 물량, 그거 덕분이라고 하고요. 어쨌든 상장을 하게 되는 시점에 이렇게 외형 확장에 대한 기대감이 커진 상황이라 좀 긍정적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기사를 밑으로 좀 내려보면 수냉식 냉각 시스템에 대한 기술 자체만 놓고 봤을 때 뉴욕 거래소에 상장이 되어 있는 버티브 홀딩스라는 회사와 가장 유사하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어요. 액체를 활용해서 데이터 센터에 열을 식히는 액침 냉각 기술을 보유하고 있고 엔비디아의 파트너사이기도 하거든요. 물론 엔비디아의 파트너사기 때문에 주가가 더 천정부지 치솟은 것도 있기는 하겠지만 최근 글로벌 시장에서는 이런 냉각 기술에 대해서 높은 value를 쳐주는 분위기가 맞습니다. 그래서 버티브홀딩스의 이십삼 년 온기 실적 기준의 피이인 칠십삼 점 칠이 배, 무려 칠십삼 점 칠이 배를 회사의 이십사 년 예상 순이익에다가 적용을 해봤더니 주당 평가가액은 약 구만 육천팔백칠십삼 원, 네, 공모가의, 공모가 삼만 원의 세 배 이상으로 산출이 됐어요. 뭐 당연히 기술 적용의 대상이 한중 엔시에스는 이에스에스고, 음, 버티브홀딩스는 데이터 센터고 이렇게 다르고 또 상장이 되어 있는 시장 자체가 다르기 때문에 한중엔시에스가 이 정도로 시장에서 높은 피이를 부여받을 수 있을지는 당연히 미지수입니다. 근데 globally 냉각 기술의 주목을 받는다면 이 회사는 좀 꾸준히, 어, 단기가 아니라 중장기적으로 꾸준한 관심이 필요하다라는 생각은 들었어요. 근데 아무래도 코넥스 이전 상장은요, 현재 괴리율이 심리적으로 큰 영향을 미칠 수밖에 없습니다. 시장에서 거래되던 가격선이 존재하기 때문에. 그래서 덩치가 작거나 그렇다는 이점은 없었기 때문에 현재 괴리율 팔십삼 퍼센트를 반영해서 상장일의 기대 수익률을 기본적으로 팔십에서 한 백 퍼센트 정도는 잡아볼 수 있지 않겠나 생각하고요. 어쩌면 더블 이상도 가능할 거라고 보고 있습니다. 네, 하지만 이번에도 스팩 두 개와 동시 상장이기 때문에 수급 분산의 위험이 존재합니다. 그게 아쉬워요. HMC아이비제 칠 호 스팩은 백사십억 원짜리고 미래에셋비전스팩 육 호는 백이십구억 원짜리. 네, 요번 스팩 두 개는 둘 다 가볍지도 않습니다. 우리 지난주에 딱 동일한 케이스가 있었잖아요. 시어스 테크놀로지와 스팩 두 개 상장. 요 사례를 좀 참고해 볼 수가 있겠는데 시초가는 세 종목 모두 기대 이상에서 출발했습니다. 시어스 테크놀로지가 더블 이상, 스팩은 둘 다 오십 퍼센트 이상. 근데 장중에 세력의 선택을 받은 건 미래에셋비전스팩 오 호였어요. 스팩 두 개 중에서 더 무겁고 시어스 테크놀로지도 아닌 미래에셋비전스팩 오 호가 선택을 받았습니다. 열 시쯤에 최고가를 찍었죠.
그래서 뭐 이번에도 세 개 종목 모두 적당히 기대를 충족시키는 선에서 출발을 해준 다음에 스팩 중에서 한 개가 선택을 받아서 장중에 더 갈지, 아니면 스팩은 연이은 상장으로 인해 피로감이 좀 쌓이면서 적정선에서 마무리가 그냥 되고 한중엔시에스가 생각보다 더 잘 나갈 것인지, 늘 그렇듯 예상과는 항상 다른 흐름이 나오기 때문에 아, 예상을 해보는 게 쉽진 않습니다. 그냥 적당하게 기대를 충족시켜주는 선이라면 일찌감치 정리를 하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아요. 자, 우리 기억을 좀 떠올려 보면요. 에이치엠씨 칠 호 스팩은 케이비 이십구 호와 청약 일정이 겹쳤고 당시의 경쟁률 격차를 고려하면 에이치엠씨 칠 호의 이십오 퍼센트 기준 수익금과 케이비 이십구 호의 백 퍼센트 기준 수익금이 비슷했습니다. 그렇다 보니까 에이치엠씨 칠 호의 비례에도 좀 참여를 했었던 거죠. 케이비 이십구 호가 지금 더블 언저리 한 백십육 퍼센트 정도가 고가였기 때문에 에이치엠씨 칠 호가 한 삼십 퍼센트만 가준다고 하면 우리의 판단이 틀리지는 않았다라고 할 수가 있겠네요. 그리고 미래에셋비전스팩 육 호는요. 신한 글로벌 액티브 리츠하고 청약 일정이 겹쳤었는데 미래비전 육 호의 경쟁률이 너무 높은 데다가 천이백 대 일을 넘었거든요. 그리고 환불까지 사 일이 걸려서 최소 사십 퍼센트는 가져야 수수료와 파킹 이자를 이길 수가 있었고, 리츠에 청약을 해서 만약에 한 오에서 십 퍼센트 정도 반응이 생각보다 나와준다고 하면 미래에셋 비전 육 호의 더블 기준 수익을 리츠가 이길 수 있는 상황이었어요. 그래서 미래 육 호보다는 차라리 리츠에다가 좀 비례를 참여해보자 하신 분들이 많았을 거거든요. 그래서 미래 육 호는 너무 잘 나가면 속상할 것 같긴 하네요. 근데 미래 사 호, 미래 오 호가 연속으로 잘 갔어서 또 무지성으로 미래에셋 스팩이다 하면서 붙을지 모르겠습니다. 수급이. 그래서 갑자기 질주할 수도 있죠. 자, 어쨌든 파는 입장에서는 너무 복잡하지 않으려면 시초가의 세 종목 모두 예상한 수익률 이상으로 출발을 해주는 거, 그걸 좀 바라는 게 좋겠습니다. 그럼 이십사 일 아침에 상장 라이브에서 만나뵐게요. 감사합니다. 남은 주말 잘 보내세요. 안녕.